이번에는 양대파를 종이에 둘둘 마는 부자농부, 뭐 하시는 거예요?
온라인 직거래 택배로 보내는 거예요. 이거는 일 킬로그램씩 포장하고 있어요.
그런데 왜 이건 종이로 싸는 거예요?
신문지 같은 걸로 포장하면 잉크나 이런 위생상 문제가 있어서 저희는 이렇게 깨끗한 흰색 종이에다가 포장을 하고 있고, 이 상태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놓으실 수 있어서 어, 소비자들이 엄청 좋아하세요. 한 번 더 기억해달라는 의미로 조금 더 신경 쓰고 있어요. 이런 자그마한 것들이 양대파를 생각하게 되는 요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양대파의 신선도 유지를 위해 세심하게 신경 쓰는 부자농부.
체계적인 공정으로 신선한 양대파를 소비자들한테 보내는 것이 저의 성공 비법입니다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, 위생적인 공정을 통해 신선한 양대파를 소비자에게 전달하라. 온라인 직거래로 연매출이 어떻게 되나요?
저희 온라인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일억 원 올리고 있습니다.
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온라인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일억 원!